이 시국에 결혼을 하겠나?
아니요, 못해요. 돈이 없어서.
못하지, 그지?
네.
원래는 그래도 너가 마음을 잠정적으로 먹어도 좀 먹을 거고 내가 볼 때는 계획이라도 세워나가는 해로 보이는데 결혼은 올해가 안 돼.
네. 네. 네.
빨라도 내년이고 내년도 후반때고 아니면 내후년이야.
네. 내후년에는 괜찮아요?
응, 그거 좋아요.
아,
좋으니까 그렇게 봐야 되고 우리 자손나비는 상냥하고 착해. 어디 가나 이쁨 받는 거는 있다 그래.
저요?
어, 어, 착해.
아, 네네.
그리고 사람들이 호감을 가지고 본인한테 뭐 말 한마디 해도 나는 이쁘게 봐주는 게 있어, 사람들이.
아, 네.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
네.
그지? 그런데 직장 관계는 조금 자주 변동이 일어나고 본인은 조금 자주 옮겨야 되고 어, 내가 이제 오래 있고 싶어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
아, 아, 네.
그렇게 나와. 그래. 그것도 서른한 다섯 정도 되면 자리가 좀 잡혀. 그래 언제는 자꾸 옮겨 다니면 안 되겠지.
아, 네.
미래를 설계해야 되니까. 똑똑하고 영리하다. 근데 많이는 참을성은 좀 부족해. 음, 인정?
아, 네. <laughs>
<laughs> 인정. 그래서 어, 끈기 있게 뭘 하는 거는 뚝심 좋고 이렇지는 못하단 말이야.
네. 아,
그때그때 변화는 주고 잠깐은 하더라도 직장관계도 아직은 자리가 조금 덜 잡혔다 그런다. 지금 하는 일에 그냥 있으면 어떻겠냐 그러신다.
아, 저 사실 지금 시험 준비하고 있어서 시, 공무원 시험 올해 볼 예정이거든요.
응. 뭔 시험 하시는데? 응. 유월 달에 있나?
네, 맞아요.
응. 이달에.
네.
지방직?
네, 네.
몇 년 준비했는데? 이, 삼 년?
네, 맞아요.
응, 이, 삼 년 딱 보인다. 한번 실패 안 했나? 응, 그래.
작년에 이제 다 떨어지고, 네,
올해는 내 운이 작년보다는 좋아요.
네,
좋은데 공부는 하게 되면 이제 만약에 되게 되면 본인이 계속 가겠지.
네,
이렇게 몇 년을 매달려가 하는데 그 전에 직장은 왔다 갔다 많이 했고 내가 어 내하고 안 맞아 이렇게 해가지고 내 스스로도 뛰쳐나온 게 많고 안 그러면 어디가 직장에 일해도 하다못해 무슨 사무실에 나가도 오래 일했을 텐데 본인이 조금 그거를 좀 안일하게 생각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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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하고 맞니 안 맞니를 많이 따졌고.
아, 맞아요.
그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원래 조금 기대해봐. 원래는 수에서 그 시험 공부 운도 좀 있다.
음,
음, 있으니까 원래 유월달 또 한 번 더 없어?
있어요. 그 뒤에 혹시 제가 시험 날짜가 여러 번 있거든요.
응,
유월, 칠월, 구월, 시월 이렇게 필기 시험을 봐요.
응, 응, 응. 필기라도 하나라도 붙어야 그 다음 면접을 보겠지.
네, 맞아요.
응.
네 운에서 볼 때는 유월 달 거는 조금 힘들게 보이고 또 사람도 많이 오는 걸로 보여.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경쟁이 좀 치열하고 칠월 달 거, 구월 달 거 어, 봤을 때, 시월 달 거 봤을 때 구월 달이 니한테 가장 좋아.
네.
그러니까 구월 달은 뭔 시험이니?
아,
공무원 중에서도.
국가직 칠 급이요.
이게 되면 좋겠지.
네, 맞아요.
응.
<laughs> 가장 바라는 바예요.
아, 본인이 여기다 많이 적주고 있어? 응.
그렇진 않는데 일단 구 급이 먼저 합격이 됐으면 해서 일단 구 급에 많이 하고는 있어요.
응, 응. 응, 응. 구급은 유, 유월 달 거지.
유월이랑 칠월이요.
응, 칠월. 근데 네 운이 후반부로 갈 때 더 뜨니까 감안을 하셔.
네. 아, 네.
그 안에 되는 거는 내가 뭐 스펙으로 가져가도 되고 또 경험이니까 거의 연장대가 비슷하게 보잖아.
네.
시험이.
맞아요.
어, 작년엔 다 떨어졌고 떨어질 수밖에.
네.
작년엔 네 운이 없었어. 그러니까 공부 머리도 이, 삼 년을 했다 해도 작년엔 공부가 안 됐다고 더럽게.
아, 아,
<laughs> 그치?
맞아요.
<laughs> 진도가 안 나가.
맞아요.
머리가 혼란해.
네.
어지러워.
맞아요.
남친은 착하다. 네 같은 사람이다. 남친도.
아, 착해요?
안 봐도 상냥하고 네 같은 애야. 응. 너희들이 형제간 같고 남매간 같아.
아, 네. 아, 그래요?
응. 닮았다 소리 좀 나지 않니? 외모가 닮았는 게 아니고 분위기가.
분위기가요? 어, 어, 맞아.
너거는 좀 해피 바이러스야. 내가 볼 때.
성격은 좀 닮은 면이 있어요.
응. 연애, 연애가 너 삼, 사 년 됐니?
지금 이 년 차 됐어요.
그렇게 삼, 사 년 정도 돼야 너 결혼을 할 수 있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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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니까 너 이쁘게 사귀어. 어.
다행이.
너희 둘이 죽이 참 잘 맞아.
결혼해도 괜찮을 반려자일까요?
응.
아, 그래요?
사랑 괜찮은데 내가 볼 때는 연하고 남자가.
근데 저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자리를 못 잡아서 아직 학생이거든요, 남자도. 그래서
공부는 뒤늦게까지 있는데 이 사람도 좀 서른일곱 정도 되면 자리가 잡혀.
네. 아,
공부를 하는데 이 사람은 직업 계통으로 봤을 때는 어, 조금 연구직이나 이런 게 맞아.
네. 아, 그럼 사업 이런 거는 아니겠네요.
어, 사업하고는 좀 거리가 멀다.
아,
어, 적어도 뭐 강사를 해먹는다든지 가르쳐 먹는다든지 선생님을 해먹는다든지 이런 게 좀 맞다.
아, 이 사람도 공무원이나 공사 쪽으로.
공무원도 괜찮고 공기업 계통도 괜찮고 조금 고루해도 변화는 없어도 조금 지켜나가는 직종.
아, 네.
꾸준히 한 우물만 파는 거.
아,
어, 사람은 이쁘고 어디에 사람들한테 이쁘게 보이지만 변동이 많고 또 자기가 이 사람 상대를 하거나 사업을 하려면 변화무쌍해야 되잖아.
네. 네. 네.
그런 기질이 작다.
아, 네.
알겠지?
좀 꼼꼼하다 야 남자.
어, 맞아. 저보다 훨씬 꼼꼼해요.
훨씬 꼼꼼하고 니는 좀 덤벙대 보기보다.
네. 맞아요. 맞아요.
이 남친은 굉장히 꼼꼼해.
맞아요.
꽁생원 같다 위에 보면. 그래서 남자는 좀 어, 여자가 봤을 때 안심이 되는 남자. 응, 뭔 말인지 알겠지?
아, 네. 네.
그리고 네 애기를 놓으면 잘 봐줄 남자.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다행이네요.
그럼 난 점수 많이 준 거야.
아,
항상 여자들은 결혼할 때 내 애기를 잘해줄 사람이 참 좋은 남자거든. 내가 생각할 때는.
아, 아, 가,
가정적이란 말이야. 안정이 들고. 그리고 니는 어, 돈을 계속 직장 생활하고 벌어야 돼.
네.
그러니까 이제 내가 결혼을 하더라도 일을 해야 된단 말이야.
아, 네네.
전업주부가 아니고.
네.
그러니까 그 정도의 뭐 능력이 조금 그거 해도 그런 남자가 매칭이 잘 돼. 그래서 남자는 친구는 잘 사귄 것 같아.
아, 아, 다행이네요.
오늘 기분 좋지.
네.
좋은 얘기 해주면 나도 기분이 좋은데 나쁘다고 안 된다 하면 나도 기분이 나빠. 그렇지만 나는 바른 말을 해야 되겠지?
아, 그쵸.
그지 그지.
네.
음. 근데 너거 둘 다 원래 이 남친은 음식 조심 좀 해야 된다.
네.
여름에 먹을 거.
먹을 거를 조심해야 되는 거죠. 아,
배탈, 장염, 장이 안 좋아. 장 트러블이야 이 남자 좀.
아,
어. 그래도 젊어도 건강은 봐줘야지 그지? 니는 크게 나쁜 데는 없어.
네네네. 아,
전체적으로 너무 건강해. <laughs> 알겠지?
네네.
남친은 조금 몸이 허약해.
이렇게.
<laughs> 같이 낳았다 허약해.
아, 네.
그지? 근데 물어봐. 장 트러블이 있나 없나?
네. 아, 네, 물어,
니한테 부끄러워서 얘기하겠니?
<laughs> 물어볼게요.
요구르트라도 많이 먹어라 그래.
아, 네.
우리 애기씨가 그래.
아, 아, 야구르트 맨날 사다 줘.
야구리 많이 먹으래. 요구르. <laughs>
아, 유산균이요?
유산균. 큰 병은 아닌데 거기서 끈기가 좀 적고 피로함을 많이 느낀다 그래.
네. 아,
어, 면역도 떨어지니까 요즘 면역 되게 중요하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코로나니까. 그치? 그렇게 봐야 되고. 엄마야 둘러볼 때 엄마 얘기한다.
네,
엄마 둘러볼 때 이 남편하고 산다고.
네,
엄마는 우리 아빠야 이 대주님하고 산다고 고력이 많이 들었다.
네,
속병이 많이 났다. 성질은 엄마가 남자 성격이야.
네. 아, 요즘 더 그러신 거예요?
어. 장군감이야. 언제 나이가 드니까 여자는 갱년기 되면 남자가 되거든.
네.
여자가 아니고 여잔데 남자가 되거든.
네.
그러니까 거리낌이 없고 하지. 엄마는 화통한 성격이야. 그리고 어, 누구나 뭐나 남의 뭐 시비 구설도 많이 안 가리고 마음에 들는 편이거든.
아,
맞지?
음, 네.
어, 그리고 엄마는 좀 대범해.
네, 맞아요.
그래서 엄마는 어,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이 아빠야 답답한 아빠하고 살았어. 안 그러고는 벌써 혼자가 돼야 되고 어, 이런 얘기 좀 미안한데 음, 부모님 얘기를 하자면 이분 둘이는 사이가 안 좋아.
아, 네, 네.
되게 머리가 멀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냥 무늬만 부부야.
<laughs> 맞아요.
알았지?
네, 지금 따로 주무세요.
그래서 어, 엄마를 네가 많이 챙겨줘.
아, 그래요?
어.
근데 어머니랑 저랑 사이가 너무 안 좋아요. 유달리 다른 자식들도 제가 있는데,
엄마는 네한테 집착을 떨어.
아, 관계가 그냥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아서 말 지금 거의 대화도 단절된 상태여서
음. 네가 해야지 그럼. 엄마가 하기를 바래. 네가 해.
귀찮다고 안 들어요.
몇째야 집에서?
제가 첫째.
어, 그래서 그래. 맞으라서.
아, 네.
니한테 어, 다른 동생들에 비해서 니한테는 좀 더 어른스럽게 대야 엄마가.
아, 맞아요.
어, 좀 니는 좀 완벽해야 되고 서운하고 그래 엄마가.
아, 맞아요. 너무 완벽.
그러니까 그게 맏이에 대한 옛날 사람들의 환상이야. 그래 네가 다가가야지.
맞아요. 아,
성격도 안 나쁜데 왜 엄마한테는 그래. 밖에 가면 다 좋은데 니는.
그, 그래서 막 어디 보면은 사주 같은 거 보면은 따로 사는 게 훨씬 좋다라는 말이 많아요.
독립할 수 있으면 하는데 독립하기에는 네 돈이 없어.
네. 어, 맞아요.
공부도 해야 되고 밥은 언제 사 먹고 언제 공부하냐?
<laughs> 그것도 맞아요.
아, 공부도 안 돼. 그러면 시간 나눠 쓰고 하는 게 안 되니까 어느 정도 내가 기초가 잡혔을 때 그때 나와도 되고 또 몇 년 있으면 결혼할 건데 굳이 왜 나와야 돼?
맞아요. 네. 아, 맞아요.
움직이면 돈 몇천만 원 깨져. 알았지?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럴 돈이나 있어? 그러고 너가, 너가 어머니 아버지한테 고열 뺄 것도 없어.
지금은 없죠.
너.
맞아요.
기대가 없다. 우리 아빠야 사람은 좋은데 허풍만 세고 아빠야가 돈 번 능력이 정말 없거든.
네.
내가 볼 때 왜 엄마가 신경질 나게.
아, 음.
엄마는 벌써 포기했다. 당신이 벌어도 벌었었고 그 세월을 살았는데 네가 엄마 알아줘야지. 야 딸들은 엄청 알아준대. 네가 요신은 왜 밖에 가 떨고 안 하노 엄마한테. 네가 잘못했어 내가 볼 때.
아, 네.
화해해. 엄마 이 나이 되면 갱년기 본격이거든.
아, 다 그 계속 오셔가지고 약 드시고 지금 한 갱년기 지난 한 오 년?
음. 음.
오 년.
자존심도 굉장히 강해. 본인은 힘들어. 네가 좀 더 맞이갖고 네가 좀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해.
아, 네.
응. 알았지?
네.
그리고 엄마 괜찮을 거야. 뭐 거짓말이라도 가족끼리나 해줘야 돼. 알았지?
네.
그렇게 보이니까. 자, 오늘의 결론은 어, 내가 시험치고 취업 준비하는 거에 좀 궁금하고 물을 거 있어?
혹시 제가 지금은 돈이 없지만 제 재물 운이 이렇게 언제쯤 네.
응. 재물을 우는 얘기를 해줄라 했어. 돈은 있잖아. 쓸 만큼은 내가 써야 될 만큼 벌리킨데 언니는 잘 나가.
네. 네. 네.
경제적인 운을 봐줄 때는 언니는 잘 나가. 돈을 잘 관리해야 된다.
아,
돈도 이 남친은 좀 구려. 좀 짜. 짠시여. 짠돌이야.
아,
네 남친하고 결혼해야 돼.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제가 벌어들이면 남친이 못 나가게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뜻이에요.
문서나 이런 운을 볼 때 남친이 그걸 더 꼭 잡고 있는 운이 강하지. 응, 재물운이 세고 강하니까 언니야는 성격처럼 돈도 뭐도 아 내가 이 뭐 이 돈에 대한 연연해 하는 거 있잖아.
아,
그게 좀 적어.
네네.
언제는 뭐 나도 나이도 먹고 뭐도 해야 돼.
아,
갑자기 바빠 마음이.
나중에 이제 들어온 만큼 쓴다는 말씀이신 거죠?
잘 써.
아,
돈 관리를 잘해야 되고 니는 저기 보통 예금에 해놓으면 사흘도록 카드로 해가 다 뺐어. 그렇게 어디 잠가야 돼.
아,
목돈이 조금 되면 작게 이제 백만 원을 모으면 예를 들어서 삼백이 되면 목돈을 잠궈줘야 돼.
아,
어, 네 스스로가 잠궈야 돼. 잘 못 나오도록.
아, 아, 네.
알겠지? 그래 보면 없이 안 사니까 어, 너는 사십 대 중후반 넘어가면 돈에는 크게 힘든 건 없어.
아, 다행이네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 살고 지금 내가 버는 게 크게 없고 없는데 뭔 내가 돈 갖고 뭐 논할 게 있겠나, 그지?
아, 네. 네, 그쵸.
어.
그래서 뭐 공무원을 하더라도 부업으로 겸직할 수 있는 거 해서라도 돈, 네.
근데 한 가지 일러주면 너는 주식이나 이런 투자 안 된다.
아, 저는 그럼 땅 이쪽으로 투자를 해야 될까요?
어. 어. <laughs> 돈 있을 때 묻자.
아, 네.
<laughs> 너무 땅이 아무리 그래도 무슨 몇백만 하진 않으니까.
아, 맞죠. 아, 아, 맞죠.
<laughs> 그지?
네, 네. 아, 주식은 안 되는구나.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주식이나 이런 투자 같은 거는 니하고 운이 없어.
네.
니는 그런 데는 실패봐.
아,
어디 가도 포카도 치면 안 돼, 니는. 일억.
아, 네.
알았지? 그러니까 그런 것만 주의하고 내가 소비하는 것도 계획적으로 해야 돼, 언니야는. 좀 즉흥적이고 감정적이 많거든.
아,
그러니까 우선 내가 모을 거 먼저 모아놓고 빼놓고 나머지가 운용하고 머리로 계산하면서 써야 돼요.
아, 네.
안 그러고 돈이 내가 관리가 좀 부족해, 능력이. 응.
아,
우리 남친은 열심히 적어. 몰라서 그렇지. 쓴 것도 적어, 걔는.
아,
걔는 이성적이야, 하는 게. 좀 꼼꼼하고 이성적이고 뭐 하나 쓴 거, 쓰는 것도 생각해가 쓴단 말이야.
아, 좀, 아, 그런 편인 맞아요.
금방 내가 일어난다고 소비 심리가 난다고 쓰는 사람이 아니야.
아,
계획적이라고. 그러니까 노두리는 잘 맞는 환상에 바퀴벌레야.
그럼 남친도 잘 벌어요, 나중에?
나중에 남친 월급은 사업을 하거나 이게 없기 때문에 직장생활에 들어가면 기본적인 봉급이 지켜져 갖고 나오는 이런 거에 그러고 또 어떤 직장에 들어가면 오래 근무하고 장기 근속하는 게 있어.
아, 그럼,
그러면 좀 여자는 안정적이겠지.
아, 아, 네, 맞아요.
알겠지?
네,
어. 그러고 그거만 젊더라도 그 속조심 좀 하고 장 좀 조심하라고.
네.
엄마는 여기저기 아픈 곳이 많고 머리도 좀 아프다. 우리 엄마가 두통 있다, 아프다, 온몸이 좀 많이 아프고 많이 쓰셨는지 나이에 언제 맞지 않게 몸이 조금 아픈 게 많다 그래요.
아, 네, 네.
약 드시는 게 좀 있어.
아, 아,
니 알고 있니? 엄마 아픈 거는.
아니요, 그냥 항상 병원 안 간다고만 말씀하시고 그냥 계속 맨날 그렇게.
자기 몸은 불편해.
아,
병원 누가 좋아하겠어. 그래도 꼭 가야 될 병 가야 되고 원래 건강수로 볼 때는 그래도 작년보다는 올해가 나은 수준이다.
맞아요.
음, 나은 수준이니까 어머니 아, 좀 외롭다 요즘.
아,
고독하고 외롭고 힘들다. 알겠지 뭔 말인지.
네.
가게 네가 친구 돼주라.
네.
어, 엄마하고는 잘 지내야 돼. 이 집에는 그래도 엄마가 결정권이 있고 목소리가 커.
아, 그, 맞아요. 결정권이 엄마한테.
그러면 네가 그 군주한테 잘 보여야지. <laughs> 그치?
맞아요. 네.
가고 엄마는 상냥한 사람을 좋아한다.
네.
자기 말 잘 들어주고.
음. 아, 저랑 어떡해요. 저, 저, 제가 그런 성향이 아니어가지고.
왜 그랬어? 지금은 딱 그런 성향인데 내가 봤을 때.
그래요?
그러니까 가족이니까 무심할 수 있고 가족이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올라온 대로 하고 바깥에는 또 내가 안 그렇잖아.
네.
사회생활이니까. 그 점인데 엄마는 외롭고 힘들어져.
네네.
몸도 그렇고 조금 따뜻하게 손도 잡아주고 이런 걸 원해. 효도해.
네.
알았지?
알겠습니다.
불효하면 안 돼.
네.
아빠야는 원래 크게 뭐 나쁜 것도 없으시고 우리 아빠는 지금 생년월일이 아니었지만 혈압 조심하시라고 나와.
네. 네. 네.
혈압.
혈압이요? 아,
크게 나쁜 데는 없으시다.
아버지가 지금 취업이 안 되셔가지고
이 나이 취업이 쉽겠나. 그냥 단기적으로 나가야죠.
어렵죠.
어디든지.
네.
구하는 대로 나가시라 그래.
어디요?
구하시는 대로 나가시라 그래.
아, 네네.
논지 좀 됐어.
음, 지금 거의 육 개월 정도 가량 되셨어요.
그래도 올 중반 넘어가면 지금은 이제 음력 윤사월이거든.
네.
다 다음 달 넘어가면 아빠 나간다 소리 나와.
아, 그래요?
응.
다행이네.
그래 알면 돼.
네.
물을 게 있어?
아, 혹시 막내 동생이 이제 열아홉 살인, 아니, 스무 살인데 재수를 하고 있어요.
응.
그, 제 막내 동생도 올해 대학교를 들어갈 수 있을지.
응, 들어갈 수 있다.
아, 다행이네요.
재수에 야는 일찍 들어갔구나. 음, 아니야. 스무 살이면 일찍 들어간 게 아니야.
네네.
음. 재수에
네.
공부 열심히 해. 너 지금 공부하는 시기네 지금. <laughs>
아, 그쵸. 다 그동안.
그게 막내야. 세 명이야?
네네. 세 명이에요.
음, 둘째는?
둘째는 저보다 두 살 어려요.
음,
양.
어, 얘는 그럼 그 늦둥이라 하는 애네.
네, 맞아요. 완전 늦둥이에요.
음. 야, 네 여자 형제 하나 더 있어.
네, 바로 밑에가 여자 형제.
음. 얘는 남자이고.
네.
음.
야, 너가 둘째 동생은 고집 세다. 니하고는 또 틀리다.
맞아요. 저랑 완전 달라요. <laughs> 더 제가 언니인 게 너무 다행이에요.
좀 무심해 같아.
아, 네, 그 엄청 좀 성격이 좀 강한 편이에요.
응. 강하야.
네.
강하고 음, 타치하는 거 싫어해, 남들.
아, 맞아요.
응. 개성이 뚜렷해, 좋게 말하면.
말도 안 해요.
욕심도 많아.
아, 맞아요. 맞아요.
불만이지 너. <laughs>
아, 그냥 다, 다르구나 하고 이해하고 있어요.
스무 살 운이 있으니까 너무 높은 데만 가지 말고 지성적에 맞춰서 내면 원래는 학교 간다 소리 나.
다행이에요.
어. 지금 공부하는데도 다들 힘들겠다.
네, 맞아요.
코로나 때문에. 다 물었지.
네, 네. 다 맞췄어요.
끝났어요.